안녕하세요. 해산물 이야기꾼 백대표입니다. 오늘도 노량진에는 어마무시한 다양한 해산물들이 많이 나왔어요. 아이, 선도 끼깔나는 녀석들도 엄청 들어왔고요. 자, 그럼 오늘 노량진에는 어떤 해산물이 우리를 맞이해줄지 같이 구경 가시죠.
이쯤 해서 나도 백대표 구독 박아줘.
이것은 CU 기둥 앞에 있는 대지수산입니다. 저번 주에 이어 요번 주도 참복이 먼저 보이네요. 사이즈 엄청 좋죠. 야, 요만한 사이즈. 강원도 가서 살아있는 거 먹어보려면 10만원, 15만원 줘야 돼요. 선어 같은 경우도 키로당 막 3만원 막 이렇게 팔아요. 근데 확실히 노량진이 좋은 게 이렇게 선도 좋은 선어 참복을 키로당 15,000원에 팔고 있어요. 아침 저녁으로 쌀쌀하죠. 뜨끈한 거 생각날 때 참복국 한번 추천드려봅니다. 가다랑어입니다. 다랑어들 중 맛이 없기로 유명한 녀석이죠. 생김새는 저번 주에 소개시켜드렸던 줄삼치와 아주 비슷한데 가다랑어는 배 쪽에 줄무늬가 있는 게 특징이에요. 원체 맛이 없다 보니까 일본에서는 회로는 먹지 않고요. 가쓰오부시로 만들어서 육수 내는데 활용을 하죠. 큼직한 병어가 요새 자주 보여요. 가격은 저번 주와 비슷합니다. 키로당 38,000원. 이야, 사이즈 어마무시한 옥돔이 보입니다. 한 마리에 1.5kg는 넘어 보이는 사이즈예요. 원래 옥돔이 맛있는 시기는 이른 봄부터 봄까지인데요. 지금은 옥돔 산란기가 끝나가는 시기입니다. 근데 옥돔은 선어로 유통돼서 그런지 그런 건 잘 안 따지시더라고요. 이 선도 좋은 옥돔은 회로도 먹고요. 초밥으로도 만들어 먹기도 하고 요리로도 다용도로 쓰이고 있는데 이런 녀석들은 그냥 회나 초밥 먹어야죠. 이 사이즈 좋은 옥돔은 키로당 4만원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는 사이즈 좋은 선홍치를 판매하고 있네요. 이 녀석은 이름에 걸맞게 살의 색이 붉은 게 특징인데요. 기름이 꽤 있다고 합니다. 살의 식감은 부드러워서 참치의 적신과 같은 식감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맛은 게르치나 금태와도 비슷하다고 하는데 금태보다는 맛없고 게르치보다는 낫다는 평들이 많이 있네요. 껍질이 맛있기 때문에 토치질을 해서 회로 먹는 히비키를 많이 해서 먹는다고 합니다. 호기심이 강하신 분들이라면 한번 드셔보세요. 자, 게르치도 보이고 있죠. 요 녀석들은 사이즈가 조금 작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게르치나 금태나 맛이 비슷하다고 생각하는 1인입니다. 이 녀석들은 사이즈가 좀 작아서 한 마리에 10,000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횟감이 가능한 녀석들입니다. 요새 금태 비싸니까 게르치는 차선책으로 아주 딱이죠. 자, crayfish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 spiny 랍스터입니다. 뜬금없이 대지수산에 요게 한 마리 보이더라고요. 사장님이 몇 마리 가져오셔서 판매를 하고 한 마리가 남아있네요. 요거는 한 마리에 5만원에 판매되고 있는데 주로 꼬리살을 먹는 비중이 크죠. 일반 랍스터보다 이 spiny 랍스터가 꼬리가 더 탱글거리고 맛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요만한 사이즈가 한 마리 5만원이면 조금 비싸다고 생각이 들긴 합니다. 자, 한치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 녀석들 화살꼴뚝인지 창꼴뚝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보아하니 참꼴뚜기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정확한 건 알아서 판단하시고요. 10마리 한 짝이 15만원씩 판매되고 있는데 아우 비싸죠. 저번 주에요 흰꼴뚜기 무늬 오징어도 보이고 있네요. 그렇게 선도가 좋은 편은 아닌데 요새 무늬 오징어가 비싸더라고요. 두 마리에 10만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요새 흰꼴뚜기 산지에서도 잘 안 잡힌다는 이유로 비싸더라고요. 자, 요번 주에도 학꽁치가 보이고 있습니다. 고소하면서 톡톡 터지는 듯한 식감이 아주 일품인 녀석들이죠. 이 녀석들 한 마리 3,000원씩인데 아직까지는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겨울로 다가갈수록 학꽁치의 사이즈는 커지고 선도는 더 좋아집니다. 횟감이 가능한 녀석이니까요. 한두 마리 사셔가지고 곁들이 횟감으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전갱입니다. 아이, 전갱이 뭐 지금은 먹어야죠. 이제는 기름이 거의 완벽하게 차다고 보셔도 되는 녀석들이에요. 딱 봐도 선도가 아주 좋죠. 횟감으로 유통되는 녀석들이에요. 자, 대지수산은 꾸준하게 성게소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성게소는 멕시코에서 올라온 녀석인데 100g 한 팩에 18,000원이고요. 지금 보시는 성게소는 산타바바라에서 날라왔다고 해요. 이건 역시 한 팩에 18,000원이고요. 보스턴에서 올라온 250g짜리 성게소는 요거 한 상자에 38,000원이라고 합니다. 성게소 원 없이 한번 드셔보고 싶다면 요거 250g짜리 사시면 아주 만족하실 정도로 드실 수 있습니다. 각 나라의 성게소들이 많이 판매되고 있으니까 대지수산 한번 들려보세요. 자, 이곳은 C9기둥 앞에 있는 우원유통입니다. 갖가지 선어 생선들을 많이 갖다 놓고 판매하시는 곳이에요. 자, 먼저 보이는 게 횟감용 삼치입니다. 이 녀석들 키로당 10,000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이제 슬슬 가격이 오를 겁니다. 일본산 양식방어입니다. 자, 일본산 양식방어 같은 경우는 5kg가 넘는 녀석과 4kg급대의 녀석들과 맛의 차이가 좀 난다고 어제 말씀드렸어요. 선어든 활어든 일본산 양식방어는 5kg 이상짜리 사시길 바랍니다. 흑점줄 전갱입니다. 이 녀석 역시 키로당 10,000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저거 보이면 무조건 사세요. 뭐래도 맛있습니다. 자연산 광어입니다. 이 녀석들은 키로당 8,000원이고요. 중국산 양식 감성돔 같은 경우는 요새 비싸죠. 활어 같은 경우는. 근데 선어는 싸네요. 키로당 8,000원. 그리고 그 밑쪽으로는 일본산 양식 참돔이 보이고 있어요. 이 녀석도 키로당 8,000원입니다. 우원유통 같은 경우는 활어 경매장에서 유통하다가 죽은 녀석들을 많이 가져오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 녀석들 선도가 매우 좋아요. 만약에 요리용 선어 생선이 필요하시다면은 우원유통 한번 가보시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 작은 사이즈의 무늬 오징어는 4마리 한 박스가 75,000원이고요. 그물로 잡은 오징어 같은 경우는 20마리 한 박스가 85,000원입니다. 그물로 잡아서 색깔은 좀 날라갔지만 선도는 좋은 겁니다. 깊은 꼴 물레고등입니다. 오늘은 사이즈가 매우 작네요. 이거 한 박스가 3만원 언저리에서 판매되고 있는데 깊은골 물레고등은 매일매일 가격이 달라요. 그리고 새꼬시용 째끔이 병어 같은 경우는 요거 한 박스가 만원이고요. 사이즈가 커질수록 비싸지기 마련이겠죠? 지금 보시는 병어들은 횟감으로는 조금 딸릴 것 같은데 박스에 2만원씩에 판매되고 있네요. 미거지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했죠. 강원도에 파는 곰치국, 제가 2주 연속 소개시켜드리기 때문에 별도의 설명은 안 드리겠습니다. 두 마리 한 박스가 4만원이고요. 이야, 드디어 도치가 나왔습니다. 표준명으로는 뚝지죠. 세 마리에 2만원에 판매되고 있다고 해요. 근데 이 녀석들은 순놈들이라고 합니다. 대체적으로 순놈들은 수육같이 물에 살짝 데쳐서 초장 찍어 먹고요. 아리들은 암놈 같은 경우는 김치 넣고 푹 끓여가지고 알탕을 또 해먹죠. 뚝지 알탕, 아우 맛이 기가 막혀요. 그리고 언제나 가성비로 좋은 물가자미, 표준명 기름가자미는 20마리 한 박스가 12,000원이고 생물고등어는 8마리 한 박스가 13,000원입니다. 자, 제가 다음으로 들린 곳은 준우수산이에요. C14기둥 옆쪽에 있는 점포입니다. 자, 삼배채굴 보이죠? 요거 이제는 드셔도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10kg 한 방에 7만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가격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어린 바도 사이즈가 어마무시한 금태 눈볼대가 보이고 있죠? 아, 요거 한 마리에 1kg가 훌쩍 넘어가는 사이즈죠. 가격은 얼마 하는지 못 물어봤습니다. 그리고 그거보다는 다소 작지만 사이즈 아주 좋은 눈볼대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선도 좋은 사이즈 좋은 선홍치도 보이고 있습니다. 사장님이 안 계셔서 가격에 대한 거는 못 물어봤는데요. 자연산 선어 생선 중에서 A급들은 이곳에 아주 많아요. A급 선어 생선들이 필요하시다면은 이거 준우수산 한번 들려보시기 바랍니다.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아, 금태 이거 탐난다. 이것은 D06 기둥 앞에 있는 영남아귀입니다. 오늘 영남아귀에는 어떤 해산물이 나왔는지 같이 구경하시죠.
예, 안녕하세요. 영남아구입니다. 자, 요거 오늘 여러분들한테 22,000원 얘기했죠? 저는 여기서 25,000원 판매합니다. 자, 요거는 횟감병어는 똑같아요. 22,000원, 삼천포 거. 어제 오늘 나로도께 안 들어왔어요. 병어는 아무거나 횟감으로 안 파는 거 아시죠? 저 뒤쪽에 보면은 2만원 쪽에서 이게 하나가 나왔어요. 요거는 그냥 15,000원 갈 거고요. 요 횟감 2만원입니다. 자, 아구간, 오늘 아구를 많이 잡았어요. 그래서 아구간이 나왔는데요. 상태 엄청 좋네요. 키로에 2만원 갑니다. 자, 요거 금세 빠져나가네요. 아까 백 대표님 팬께서 오셔가지고 두 상자를 또 사가셨네요. 2kg에 45,000원 갑니다. 자, 도치 알도치예요. 아까 가격을 내가 잊어버려서 전화를 또 잊어버렸네. 요게 4만 얼마였는데 한 마리에 15,000원씩 생각하시면 돼요. 알이 들어있는 거예요. 알도치. 자, 요거 새우 보시면 17마리예요. 제가 500원 뛰게 하고 진짜 주는 거예요. 10,000원 갑니다. 자, 동해 생물대구. 오늘 대구가 큰 게 안 들어왔어요. 그래서 지금 대구가 많이 딸릴 것 같아. 2만원씩이고요. 청어, 횟감. 청어들을 안 판다고 지금 그러네요. 배들이 못 나간대요. 네, 22,000원 갑니다. 자, 삼치가 조금 작아요. 아, 오늘 삼치도 못 샀어요. 자, 18,000원 가고요. 장어 요거 18,000원 가고요. 좋은 거 저 뒤쪽에 빼놨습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은 거 3미짜리 많이 빼놨어요. 자, 게르치. 제가 지금 팔면서 이렇게 그래도 최고 난 것 같아요. 오늘 구매한 거 두 마리 2만, 아니 이거 잘못 쓴 것 같아. 25,000원. 수정 잘못. 25,000원 수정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제주 자연산 옥두어 요거 35,000원. 자, 요거는 하고 25,000원, 30,000원입니다. 예, 그리고 삼치 포항 7,000원 가고요. 자, 부산 기장 횟감 삼치는 10,000원 갑니다. 요거 부산 기장 삼치를 알아줘요. 이게 노량진에서는. 자, 일본산 양식돔이에요. 키로에 12,000원이고 살아있는 거 그냥 이렇게 머리를 따야 되는데 머리를 못 땄어요. 게르스지는 우리 단골분들께 그냥 한두 마리씩 서비스고요. 자, 수조기 20,000원 갑니다.
자, 영남아귀 같은 경우는 카카오톡 단톡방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에게 소량의 택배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단톡방 들어가셔가지고 이용해 보시기 바라고요. 자, 이곳은 C14 기둥 앞에 있는 태용수산입니다. 목포산 참조기를 갖다 놓고 판매를 하고 계시네요. 이거 한 무대기가 한 8kg 정도 되는 거예요. 120마리라고 하네요. 한 무대기가 7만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사이즈 그렇게 작진 않아요. 그리고 이 온짝 같은 경우는 17kg씩 담겨져 있는데요. 사이즈에 따라 14만원짜리가 있고 20만원짜리가 있네요. 한 210마리 정도 들어있다고 합니다. 요거 한 짝 사셔가지고 자제분들도 드리고 이웃들하고도 나눠 먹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선도 좋은 목포산 참홍어도 보이고 있습니다. 왼쪽부터 15,000원, 2만원, 25,000원 사이즈별로 가격이 측정되어 있어요. 이제 슬슬 홍어 삭힐 때가 됐죠. 홍어 삭히는 거 정말 쉽습니다. 유튜브 검색하면 다 나와요. 올해는 홍어 한번 직접 삭혀 먹는 거 도전해 보시죠. 저도 올해는 꼭 삭힐 겁니다. 자, 이곳은 C9기둥 앞에 있는 스위스 수산입니다. 자, 이것도 사장님 목소리로 들어볼게요.
오늘 새우는 얼마일까요?
15,000원. 몇 미예요 이게?
16마리 대짜.
16마리 대짜.
예. 그 다음에 오징어는 9만원.
오징어는 9만원.
예. 이런 거는 8만원.
요런 거는 8만원.
예. 문어는 한 마리에 28,000원.
마리
예, 예. 그 삼치는 10마리짜리 32,000원. 예. 이런 거는 키로에 10,000원.
요거 감성 넘치는 감성돔 이성은 없지만은 이거는 마리에 8,000원, 600g 정도 나오고요. 요거는 게르치, 요게 큰 거고, 잠깐만요. 요게 이제 한 마리가 한 800g 정도 되는 사이즈 나오는데요. 뭐 지말로 횟감이랑 내가 봐도 횟감 안 될 것 같더라고. 선도는 이 정도 모르겠어요. 일단 구용 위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나오는 거는 요거는 마리로 치면은 지금 25,000원 나와요.
마리 2만.
요거는 600g대 사이즈, 이 정도 되는 사이즈 나오고요. 요런 거는 선도가 이 정도 선도, 이 정도 선도 나오고, 이런 거는 지금 마리에 18,000원. 한치는 두 종류가 있는데 요거는 강원도 거예요. 색깔 좀 다르죠. 한치가 나오는 게. 요건 부산 거고 강원도 거고. 12마리 요거 횟감되는 거는 한 짝에 지금 75,000원 나오고, 20마리짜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여기 끝이가 이게 하얀색 돼 있잖아요. 얘도 마찬가지고, 요렇게 이제 살아있는 거예요. 물건 이게 만지면은 이제 변하죠, 색깔이. 얘도 마찬가지고, 이런 거 이렇게 보면 되거든요. 요거는 한 짝에 지금 10만원. 무늬 같은 경우는 지금 두 종류가 남았는데 여기 좀 저렴한 거, 여기 한 660g 정도 나와요, 한 마리가. 여기에 마리에 3만원 나오고, 요거는 이제 큰 거, 겁나 큰 거, 이게 숙형인데 싸서 가져온 거거든요. 요거는 지금 한 마리가 요게 45,000원. 한 800에서 900 정도, 800에서 900g 정도 보시면 되고, 여기에 꽃새우, 도화새우인데 이게 뭔 차이 나냐면은 요 물건이랑 요 물건 같은 경우는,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산지 재고예요. 요거 깔이 확 다르죠, 나오는 게. 이게 산지 재고고, 요런 거 같은 경우가 저인망, 요거 같은 경우가 통발, 깔이 완전 다를 거예요, 나오는 게. 그래서 요거는 지금 요거 1.3kg 통발 같은 경우는 여기 한 짝에 지금 다 해서 5만원 나오고, 요 2kg짜리 요런 거는 한 짝에 지금 요거는 이게 얼마 나오냐? 이건 85,000원 나오고, 2kg가 요 2kg짜리는 요건 정확히 말하면 2.7kg짜리거든요. 요거에 한 짝에 지금 12만원 나와요. 물건 같은 경우는 이 정도 선도 사이즈 보시면 되고, 칼치 같은 경우는 지금 요거는 지금 400g 10마리 들어있고요. 요게 한 짝에 지금 두 종류가 있는데 요거는 한 짝에 85,000원 10마리. 그 다음에 요거는 500g대 사이즈 물건인데요. 요런 거는 한 짝에 지금 여기 얼마 나오더라? 500이 얼마지? 15만원인가?
515만 원.
515만원. 요거는 뭐냐면은 3미 5kg짜리, 아직 정리가 안 되는데 이게 이제 큰 사이즈, 이 정도는 사이즈. 사실 이거는 실물은 저 뒤에 있는데 이건 어제 거예요. 오늘 거는 나 아직 못 꺼내가지고 진으로 내가 지금 못했는데, 여기 지금 마리 5만원 나요. 한 마리가. 여기 마리 5만원 나오고, 지금 업장들 나가는 물건들인데 이런 이 정도는 사이즈 나오거든요. 물건 같은 경우는 이런 정도는 사이즈.
이런 데는 사이즈. 이것도 물론 좀 혼합이긴 한데 나오는 것 자체는 그래도 사이즈 자체는 저보다 좀 많이 크니까. 이런 거는 아주 가끔 나와요. 하루에 한두 개밖에 안 나오다 보니까 이런 거는 이제 진화하기도 전에 업장에서 다 싹 쓸어가 버리지.
얼마예요?
요거요? 1.4kg니까 이게 한 짝에 8만원. 이렇게 나와요.
네, 감사합니다. 자, 제가 다음으로 들린 곳은 C8 기둥 앞에 있는 전국수산입니다. 먼저 보이는 게 중국산 낙지예요. 이거 한 무더기가 2.3kg 정도 나가는 겁니다. 언제나 백 대표가 가성비적으로 좋은 녀석들이라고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죠. 중국산 낙지도 사이즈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사이즈는 큰 사이즈입니다. 솔직히 이 녀석들 볶아놓으면 중국산 낙지인지 국내산 낙지인지 구분할 수 있는 사람 나오보라 그래요. 물론 국내산 낙지도 맛이 있지만 가격이 부담스럽죠. 그럴 때 차선책으로 요런 녀석들 구매해서 드시면 가성비적으로 아주 좋죠. 선도는 뭐 걱정 안 하셔도 되니까요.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가성비적인 갈치입니다. 사이즈별로 5만원부터 65,000원, 10만원까지 판매되는 녀석들입니다. 그냥 집에서 드실 것 같은 경우는 요런 것도 나쁘지 않아요. 생물 고등어입니다. 사이즈 실해요. 10마리 한 박스에 15,000원에 판매되고 있는데 가격 나쁘지 않습니다. 사이즈 엄청나게 큰 아귀가 보이고 있네요. 요거 한 마리가 10kg짜리라고 하는데 키로에 5,000원에서 요거 한 마리에 5만원이라고 해요. 요거 한 마리 사면은 뭐 동네 잔치하겠네요. 백조기라고 부르는 보구치입니다. 백조기 이제는 끝물이죠. 10마리 한 상자가 16,000원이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째깨니 아귀 같은 경우는 4마리에 한 박스가 10,000원이에요. 집에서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D07 기둥 앞에 있는 패류 전문 점포 금호수산으로 왔습니다. 핏불고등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이즈는 중싸리 사이즈인데요. 키로당 15,000원에 판매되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은 뿔소라가 보이고 있는데요. 요 녀석만 우리나라 표준명으로 소라예요. 키로에 11,000원씩인데 가격은 또 저렴하죠. 그리고 핏불고등 좀 큰 사이즈는 키로당 14,000원이라고 하네요. 자, 그리고 대합 개조개는 15마리가 75,000원이라고 해요. 그리고 바지락 같은 경우는 5kg 한 봉이 30,000원에 판매되고 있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오늘 노량진 수산시장 선어도매 쪽 점포들을 돌아다녀봤습니다. 이번 주 주말에는 노량진 한번 오셔서 맛있는 해산물 구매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빠이빠이.
이쯤에서 나도 백대표 구독 박아줘.